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요. 깔깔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또 똥게임! 똥게임인 것이고요. 왜 또 똥게임에 들어왔나? 뭐지? 봐봐요. 똥 쌀 때 진짜 똥 싸는 것처럼 뿌지 이렇게 힘을 주는 모습이 너무나 멋있어가지고 한번 들어왔는데요. 친구야, 친구 머리에, 친구 머리에 똥 쌀 수도 있고요. 굉장하죠. 무시무시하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똥을 싸서 무엇을 하느냐, 더 많은 똥을 싸기 위해 착 아이템을 사버리면 한 번에 똥 다섯 개를 쌀 수 있는 super ultra ultra 똥. <laughs> 뭐야 저거. 저 친구 슈퍼 고수인 걸 똥을 몇 개를 싸는 거야 뭐야. 어, 어떻게 된 거야. 안 움직여져. 몸이 굳었어요 이거. 어, 나 몸이 구, 몸통이 굳었어요. 내 똥 다섯 개 어디 갔지? 내 다섯 개 똥이 없어졌어요. 뭐지? 왜 없어졌지? 다시 십 똥 모아가지고 다시 삽니다. 똥 다섯 개를 산 다음에, 어우, 저 친구 뭐 로켓이네 거의. 자, 여기서 이제 나는 똥을 한번 다섯 개 살 수 있으니까 이제 보여드릴게요. 하! 보셨죠? 허, 다, 다시 포인트도 한 번에 오 점씩. 아, 아, 똥 밟고 넘어졌어요. 무시무시하구만. 무시무시한 똥이고, 어, 여기 집도 있다. 집에는 뭐가 있을까? 오? 어? <laughs> 뭐야 이거. 누가 변기에, 변기에 똥을, 똥을 너무 많이 싸놨어요. 나도 싸버리야. 또 싸. 똥이 막혀요. 거의 고구마 아닐까 이거? 똥이 아니라 고구마 아닐까? 먹어도 되는 거 아닐까? 어? 이건 뭐지? 일일 스핀. 돌려 돌려 돌림판! 설마 만 포인트, 만 포인트, 만 포인트를 주는 건, 주는 건, 설마 만 포인트를 주는 건, 주는 건 아니게 주는 만 포인트를 주는 건 빨리 멈춰! 멈추라고. 안 멈춰 이거. 와, 되게 안 멈추네 이거. 만 포인트를 주는 건 설마 만 포인트를 주는 건 안 멈춰? 아, 뭐 언제 멈춰 이거. 똥 싸고 있어 일단. 뭐지? 아, 십 포인트가 뭐야 이거. 아, 되게 치사하네 이거. 자, 다음 거 얼마였어요? 스푸마? 오십 포인트가 스푸마라는데요. 똥 이십 개를 먼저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일단 스푸마 사봐. 스푸마는 뭐지? 아! 꾸덕꾸덕. 꿀마.
<laughs> 뭐야 이거. <laughs> 폭탄똥, 폭탄똥이었다. 아침으로 못 바꾸나? 아침으로 먹고 싶은데. 내 코카콜라 이제 꿀맛 똥 한번 보여줘야겠다 이 친구. 친구야! 친구야, 콜라 마실래? 응, 한 입만 줘. 안 줄 거지롱. 내가 먹을 거지롱. 코카콜라 이제 꿀맛. 꿀맛. 다다다다다다다. 아! <laughs> 뭐야, 어디까지 날아가 이거. <laughs> 똥 부스터, 방구 부스터 날아가 버린다. 아, 어디 가는 거야? 멈춰. 와, 깼구나. 오, 뭐야, 아이템 다 날라갔어. 하지만 돈을 벌어둔 것이 있기 때문에 다행히 한 번에 똥 이십 개인데 이게 더 많이 싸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위험해. 일단은 백오십 원짜리 한번 사보자. 오, 어, 뭐야, 이 친구 물똥 쌌어요. 아, 아우 더러워. 친구 물똥 싸가 안 되겠다. 아, 자, 이건 뭐지? 아, 복수다. 뿌뿌뿌뿌뿌 이십 연속 똥, 이십 똥 연속 이십 똥 뿌뿌뿌뿌뿌. 탁! 코카콜라 이제 꿀맛이 더 좋은 것 같은데? 별로 안 나오죠, 그죠? 이게 오십 원짜리가 더 좋은 거야 이거 설마? 뭐지? 버그인가? 자, 다시 봐봐요. 이거 몇 개 올라가는 거지? 코카콜라 이제 꿀맛. 와, 아, 근데 한번 날아가 버리는구나. 잠깐만. 아, 아, 집 안에서 써야 돼. 저거는 밖에서 쓰면 안 돼. 아, 알았다. 건물 안에서 쓰면 되지. 엘리베이터 있네. 잘 됐다. 다음 똥은 얼마지? 근데 똥 백 개는 천 포인트거든요? 어, 너무 많이 필요한데? 뭐야? 콘주스, 핫치킨, 콩씨앗, 똥총, 옥수수 똥. 어, 어, 일단은요, 잠깐만요. 이거 산 다음에 엘리베이터 있는데? 오, 엘리베이터 탈래나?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빨리 오세요. 따다다다. 엘리베이터 빨리 이 층, 일 층 빨리, 빨리 와. 아, 똥 나온단 말이에요. 빨리. 아, 아, 나 똥, 똥, 아, 나 똥 나온다. 아, 똥 싼다. 잠깐만, 삼 층. 아, 빨리 화장실, 화장실 몇 층이야? 화장실, 우리 집 화장실 삼 층이야. 우와, 코카콜라 이제 꿀맛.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역시 안전, 안전 이거지. 저 친구 도망가는 거 봐. 화들짝 놀라가지고 도망갔죠? 으아, 화장실에서 똥을 어, 이렇게 싸다니 무시무시하다. 왜 안 닫혀? 문이 안 닫혀? 문이 안 닫혀요. 고장났나? 아, 뭐 어쩔 수 없지. 한 번 더. 아, 코카콜라 이제 꿀맛. 오, 다친다, 다친다. 꿀맛. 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아우 더러. <laughs> 아우, 밑에 똥 찬 거 봐. 어, 도착? 어, 삼 층에 변기통 있는데 돈 있는 변기 삼 층. 어, 여기도, 여기도 그자 하나. 나 삼 층 갈래. 나 삼 층 가고 싶어요. 삼 층. 다다다다. 다다다다. 빨리 삼 층 보내주세요. 나 올라갈 거예요. 저기 변기통에서 똥 쌀 거라고요. 빨리. 코카콜라 이제 꿀. 어, 내려가잖아. 왜 내려가? 아, 올라가야 되는데. 착착. 코카콜라 이제 꿀맛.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탈 수 있으면 타봐. 어? 똥, 똥, 똥 배터, 똥 엘리베이터에 탈 수 있으면 타보라고. 못하겠지 친구야. 어? 그러니까 왜 눌렀어? 나 삼 층 갈 거야. 내비도. 오, 뭐야. 오, 똥 싸 날아가네. 우주로 날아가네 저 친구도. <laughs> 아우, 엘리베이터 포기. 엘리베이터 포기. 네, 엘리베이터 포기하고. 자, 와, 이 변기는 변기 찌그러졌네. 여기는 뭐지? 서버? 어? 뭔 서버야 이게? 로블록스 서버실입니다. 가끔 가다가 로블록스 멈출 때 있잖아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제가 여기서 <laughs> 제가 여기서요, 아, 서버 관리하다가 코카콜라 한 입 먹고 코카콜라 이제 꿀맛. 아니 왜? 왜? 왜 터졌어? 뭐야, 몸통이 터져버렸네. 어, 배가 터졌어요. 콜라 콜라 먹고 배가 터져버렸어요. 세상에 수가. 저기는 똥 그거다. 이거 그리고 잠깐만요. 똥 이십 개 공짜니까 이거 이, 이 똥, 똥 싸면서 이십 개 똥 싸면서 가자. 자, 이거는 오, 똥 싸면서 내가, 내가 상상하던 그것이야. 워터 슬라이드를 똥 싸면서 뿍뿍뿍뿍 탈 수 있다고? 헉, 봐봐요. <laughs> 뒤늦게 도착한 똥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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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똥 싸면은 멈춰져. 아, 움직여야지. 근데 워터 슬라이드가 조금 너무 짧은 것 같다. 좀 더 긴 워터 슬라이드를 타고서 나는 똥을 쌀 거야. <gasps> 뭐지 이거? 어, 모든 똥을 없애겠습니까? 네, 없애요, 없애, 없애요. 자, 없애버리고. 이거 코카콜라 is 꿀맛 하면은 어떻게 되려나? 코카콜라 is 꿀맛, 워터 슬라이드 꿀맛. <laughs> 아, 또 터져버렸네. 아, 앉아서 싸면 안 되네 이거. 이거 똥 백 개 한번 사봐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저 이거 폐관 수련 좀 해야겠어요. 여기 들어가가지고 집안에서 하면은 안 날아갈 테니까 여기서 똥을 좀 싸야겠어요. 변기에다가. 아, 앉아서 싸면은 안 되지. 앉아서 싸면 터지지. 자, 티비 보면서 멀찍이 티비 보면서 자, 모아올게요. 기다려보세요. 다다다다다다다. 됐고, 자, 자 이제 똥 천 개, 똥 천, 똥 백 개, 한 번에 똥 백 개 샀거든요. 이거는 변기 앉아서 싸야지. 백 개니까 너무 많은 거야. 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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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떡. 오, 똥이 멈추질 않아요. 소리가 안 나. 소리가 너무 많이, 너무 빨리 나가지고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저, 와, 어, 뭐야, 아침 됐네. 아침도 있었잖아. 해가 떴어요. 똥 싸다 보니까 어느새 아침이 되어버린. 어, 뭐야 저거. <laughs> 어, 뭐야. 더 굉장한 똥이다. 세상에 이럴 수가. 다음 똥은 얼마지? 큰 똥 공천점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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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이 친구 나보다 더 강력한 친구였잖아. 도망쳐, 도망쳐. 아, 더러워. 일단은, 어, 일단은요. 친구야, 똥 먹을래? 아, 화들짝, 화들짝 놀라서 도망가 버렸고. <laughs> 똥이 멈추질 않아요. 제 물똥 뭐냐고. 저거 물똥 뭐야? 어? 만조. 어? 사백 옥수수 똥도 있거든요. 오십 피 물음표. 물음표 뭘까? 알 수 없는 똥? 알 수 없는 똥. 알 수 없는 똥 한번 싸보겠습니다. 우... 뭐지? 똥. <laughs> 내가 똥이 됐고 <laughs> 내가 똥이 되어버렸고 이거. 와, 똥 한 번에 백 개 쌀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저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십 큰 똥공 사버리고요. 이십 큰 똥공은 똥이 하나에 몇 점 올라갈까? 잘 봐봐요. 오, 오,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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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뭐야, 일 점씩 올라가잖아. 아, 뭐야. 아, 뭐야. 포인트 아까워. 뭐야. 일 점이냐고. 뭐냐고, 이거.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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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아, 뭐냐고. 아, 진짜 속았어. 사기당했어. 내 천오백 포인트. 아, 아, 내 천오백 포인트 사기당했다고. 아, 완전 사기당했어. 아, 너무 아까워. 내, <laughs> 내 똥. 콩도 있네. 콩은 뭘까? 콩 한번 해봐. 콩도 올라가나? 쩝, 쩝, 쩝. 오, 콩 한 번에 삼십 점 올라가네? 뭐야? 어, 뭐야? 콩이 더 빠른 것 같은데? 콩 한 번 삼십 점 올라가요. 이게 물똥이었어. 물똥이 정치였어, 이게. 핫치킨 한번 써봐. 핫치킨은 냠냠냠냠냠. 어, 맛있어. 아, 막, 막, 막 불타는, 불타는 똥치킨이다. 와. <laughs> 엉덩이에서, 엉덩이에서 불 나와요 지금. 아, 내 엉덩이, 엉덩이가 뜨거워. 아, 엉덩이가 뜨거워버리고. 유니콘 주스, 유니콘 주스 뭐야? 유니콘 주스 한번 먹어봐. 유니콘 되나? 아, 무지개 똥이구나. 오, 알록달록 너무 이뻐요. 알록달록 너무 이쁨. 음, 그리고 잠깐만, 스프맛 하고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요. 아, 여기 꽉 찼네, 입구, 입구가. 기다려. 됐다. 여기서 나도 이제 같이 먹어. 코카콜라 이제 꿀맛. 만점 모아. 천똥 한 번에 통똥 천 개 싸는 거 사고 맙니다. 이제 제가 만점 모을게요. 예, 만점 모으고 뵙겠습니다. 됐다. 코카콜라. 아, 코카콜라 오백 잔 먹었어요. 아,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자, 그러면은 자, 됐다, 샀다. 어? 어디 갔어? 오, 뭐야? 오, 뭐야, 다 싼 거야? 나 왜 이래? 근데 어, 눈이 좀 이상한데 뭐지 이거? 이거 이거 아, 화면이 이상해. 일회용이었어? 아니, 화면도 이상한데 이거? 어디 갔어? 내 똥 어디 갔냐고. <laughs> 내 똥 싸는 거 줘요. 뭐야, 먹어? 똥 먹고 있어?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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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내 똥도 먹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뭐냐고! 어디 갔냐고 이거. 일회용이야?
<laughs>
어이가 없네 이거?
오이야 오이야, 안 보여요. 내 똥 안 보인다고. 어디 갔지? 똥 이십 분 동안 싼 건데 없어. 없다고. 아, 뭐야. 야미 맛있어. 냠냠냠냠냠냠. <laughs> 뭐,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예, 일회용이었나? 아, 아, 너무 억울해요. <laughs> 너무 억울해요. 자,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네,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똥 한번 싸보시면은 네, 더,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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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